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승훈입니다. 오늘 우리 증시는 외인과 기관의 매물이 쏟아지면서 급락 마감했습니다. 미국 상원에서 만장일치로 통과시킨 홍콩 인권법, 그리고 지소미아 종료를 이틀 앞두고 불확실성이 확대되었고요. MSCI 이머징 지수 rebalancing 이달 말에 있죠. 이러한 부분들이 외국인 수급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코스피 시장에서 10일 연속 매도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오늘 하루에 3,343억 매도하면서 코스피가 1.3% 하락했습니다. 기관도 981억 같이 매도를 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코스닥에서도 외국인 189억, 기관 817억 매도하면서 코스닥 시장이 장중 2% 급락, 종가 기준으로는 1.91% 하락해서 649.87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 제가 저녁 때 라이브 방송을 했었는데요. 그때 코스닥 조정 가능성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실 어제 저녁이 아니라 어제 오후에 단톡방에서는 코스닥의 일봉 차트와 분봉 차트를 올려드리면서 코스닥이 21선을 이탈할 가능성이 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21선을 깰 경우 쌍봉이 미니 쌍봉이 되면서 단기 하락세가 세게 나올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보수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좋다. 이런 얘기를 어제 오후에 단톡방에 올려드렸고 또 자세히 설명을 드렸었죠. 코스닥 일봉 차트를 보면 지난 7, 8월 급락 나올 때 이런 자리에서 이제 지지 시도가 있었고 깨지고 급락을 했었고요. 10월 달에 그 자리 부근에서 121선과 만나면서 저항을 받았었고, 그 다음 지난주에는 21선이 우상향으로 올라오면서 그 자리에서 지지가 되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요렇게 미니 쌍봉이 요렇게 되면서 오늘 급락이 나온 거죠. 근데 어제 30분 봉을 보면은 오늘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미리 좀 엿보였습니다. 왜냐? 어제 저녁에도 자세히 설명드렸지만 지난주에 21선에서 11일 날입니다. 21선에 해당하는 자리에서 아랫꼬리를 달고 반등하면서 끝났습니다. 수요일 13일에도 21선 부근에서 반등하면서 끝났죠. 목요일도 21선 언저리에서 반등하면서 끝났어요. 근데 어제는 아침에 강하게 내려와서 21선 언저리에서 반등을 했는데 오후장에 21선에 해당하는 30분의 242평을 깨면서 끝났죠.
그동안은 계속 반등하면서 끝났는데 어제는 깨면서 끝났다. 이게 좀 이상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오늘 아침에 30분에 242평이 21선에 해당하는 선인데요. 거기서 부딪히고 다음 봉이 장대음봉 나오면서 결국 급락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어제 경고를 했던 이 미니 쌍봉이 완성이 되면서 급락을 한 거죠. 근데 어제 오후장에 어느 정도 미리 예측을 할 수가 있었다. 그래서 미리 조심할 수 있었던 거죠. 한 방에 전혀 뜬금없이 급락이 나온 것이 아니고 미리 어느 정도는 예고되어 있었고, 그리고 지난 10월, 11월 계속해서 수급을 보면 개인들 위주로 매수를 했었죠. 코스닥 시장의 수급을 보면 오늘도 개인이 1,000억 매수, 어제 1,800억 매수, 1,500억, 800억, 1,300억, 1,000억, 600억, 400억, 1,900억, 1,300억, 1,000억. 외국인 기관이 번갈아 가면서 팔거나 동반 매도할 때 개인이 주로 매수를 했고, 시장이 이제 상승 흐름을 타고 있을 때는 괜찮은데 이렇게 미니 쌍봉, 미니 고점 패턴을 만들면서 깨지면 그 개인들이 매수를 주로 하고 외국인 기관은 주로 팔았던 부분, 그런 부분이 수급이 이제 부담으로 작용하면서 밀리는 거죠. 그래서 어제 21선 이탈 가능성이 높은 흐름을 분봉상 만들었고 21선을 깨면서 하락세가 세게 오늘 빠르게 나타났고요. 121선은 우하향 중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큰 의미는 없고, 61선이 이제 우상향 되면서 오늘처럼 빠지면 내일 바로 61선 터치가 나올 수 있죠. 오늘 649.87로 끝났고 61선이 641, 631인가요? 그래서 오늘처럼 빠지면 내일 바로 그냥 61선을 만나게 되는데요. 8포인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8포인트 사실 코스닥이 변동성이 큰 시장이기 때문에 8포인트 사실 내리려면 금방 내리죠. 그래서 오늘 코스피도 급락을 했는데 코스피는 그나마 21선을 안 깼어요. 근데 코스피도 21선을 깨고 내려가면 단기 쌍봉 형태가 되면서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또 있어요. 삼성전자를 잘 보셔야 되는데요. 삼성전자가 지수 영향력이 굉장히 크죠. 근데 삼성전자가 지금 쌍봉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오늘 21선을 종가상 살짝 살짝 이탈하면서 끝났는데 아직 이건 확인은 안 됐지만 내일 확인을 해야 되지만요. 근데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 지금 이 점선으로 그어져 있는 자리가 거기서 한번 저항받고 빠졌다가 이번에 올라가는 척 해놓고 다시 빠졌거든요. 이게 돌파하는 척 해놓고 바로 빠지는 것을 우리가 이제 휩소, 속임수 패턴, 또 bull trap, 상승 트랩이라고 해서 더 갈 거야 라고 일반 개인들을 꼬셔놓고 확 빼는 이런 패턴, 나쁜 고점 패턴이 되는데, 작년 2018년 5월 달에 삼성전자가 액면 분할하면서 평소에 주식 투자를 안 하던 사람들까지도 삼성전자 액면 분할해야 되는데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막 나왔을 때 삼성전자가 중기 고점이었습니다. 그 고점 자리에서 지금 정확하게 이중 고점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저점이 이 자리가 깨지면 이중 고점이 패턴이 완성이 되면서 뭐 삼성전자도 61선을 보러 갈 가능성 또는 전저점 그 전에 고점이 지지로 바뀔 수 있는 자리, 이런 자리를 보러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빠지면서 코스피도 덩달아 21선을 깨면서 내려갈 수 있고, 삼성전자 흐름을 봐야 되겠죠. 지수 관련주를 하시는 분들은, 대형주 지수 관련주를 투자하시는 분들은 단기적인 방향성을 볼 때 삼성전자와 함께 지수를 봐야 되고, 코스피 지수가 241선에서 여러 번 부딪히다가 올라탔기 때문에 241선 부근에서 장중에 지지 시도가 나올 수 있는 자리인데, 그때 10일간 매도하고 있는 외국인이 강하게 파는지 아니면 매수로 변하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되고, 거기가 깨지면 이제 61선 녹색선 우상향 되고 있는 자리까지 빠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코스닥이 모두 급락하면서 상승 종목 숫자는 몇 개 안 됐죠. 코스피 약 100여 개 상승, 700여 개 하락, 코스닥 200여 개 상승, 1000여 개 하락. 그래서 하락 종목 수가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힘드셨을 거고, 최근에 강했던 이 반도체 관련주 보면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급락하면서 테스 굉장히 강했던 종목인데 무려 6.4% 급락했고 전체적으로 다 빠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OLED 관련주도 굉장히 좋았는데 OLED 관련주도 거의 대부분 하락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폴더블폰 완판 행진 이어가면서 폴더블폰 관련주가 굉장히 좋았었는데요. 파인텍을 제외하고 전체적으로 강한 하락세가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고, 제약바이오 종목도 전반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였고요. 특히 시장 상승, 제약바이오, 바이오주 상승을 주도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 메지온이 임상 3상 이슈가 나오면서 23% 급락, 그저께 23% 급락, 어제 6.5% 급락, 오늘 5.6% 급락, 3일간 한 35% 이상 급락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면서 부정적인 영향을 바이오주에 미쳤습니다.
그렇지만 그 와중에도 급등하는 종목이 나옵니다. 오늘도 뭐 그 와중에 급등하는 종목이 나왔고요. 오늘 아침에 공부용 자료로, 추천주가 아닌 공부용 자료 한 주, 열 주 소액 매매, 연습 매매 용으로 드린 관심 종목이 있었는데, 그 관심 종목 중에서도 뭐 급등한 종목이 단타 기회를 준 종목이 많이 나왔죠. 뭐 예를 들면 루미마이크로, 뭐 셀리버리, 루미마이크로 같은 경우는 시가에서도 한번 급등이 한 차례 나왔지만 시가에서도 바로 이렇게 한번 단타할 수 있는 급등이 한 7%, 시가 대비 한 7% 급등이 9%네요. 시가 대비 약 9%, 8% 정도 급등이 나왔지만 장중에 빠졌다가 이중바닥을 만들고 삼각수렴 만들고 돌파하면서 거기서 상승률이 몇 퍼센트냐면 거기서 뒤늦게 확인하고 잡아도 15% 상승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5% 10% 단타는 굉장히 쉽게 할 수가 있던 거죠. 그러니까 저점을 꼭 잡으려고 하지 말고 저점에서 입질 매수할 수 있는데 이렇게 돌파를 확인하고 수렴 돌파를 확인하고 들어가도 15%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5% 10% 단타는 쉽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급락할 때 종목이 같이 빠졌다가 그 와중에 좋은 종목, 그러니까 매수세가 살아있는 종목, 수익을 주는 종목이 좋은 종목이죠. 펀더멘탈이 안 좋아도 단타 매매 입장에서 당장 오늘 나에게 수익을 주는 종목이 좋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급락하면서 같이 빠졌지만 더 이상 저점을 낮추지 않고 매물을 소화하는 패턴이 나오고 상승 패턴이 나올 때 들어가면 이렇게 순식간에 15% 급등이 나오는데 거기서 5% 10% 단타가 쉽다는 거죠. 그리고 셀리버리 보면 셀리버리도 공부용 관심 종목으로 드렸는데 일봉상 중요한 위치입니다. 항상 일봉이 중요합니다. 일봉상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자리가 지지가 됐고요. 어제 그 자리에서 끝났는데 21선 부근이죠. 그리고 오늘 시초가가 플러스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시장이 막 급락하고 바이오주가 전반적으로 안 좋은 가운데 이 종목은 보시면 강하게 상승하고 거래량이 들어왔고 시장이 폭락하면서 같이 빠졌지만 시가를 깨지 않고 들어올렸죠. 거래량 또 들어왔고 또 저점을 깨지 않고 또 들어올리고 결국에는 그러다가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저점을 깨지 않고 시그널이 터지면서 무려 26%까지 다이렉트로 급등을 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시장 폭락 어제 분명히 두 번의 영상, 장 마감 후 정리 영상과 저녁 라이브 영상에서 코스닥에 대해서 조심해야 된다. 30분에 242평 이탈하면서 쌍봉이 완성되면 단기 하락세가 세게 나올 수 있다. 그런 걸 보면서 차분히 지켜보고 기다렸다면, 그러면서 이렇게 지켜주는 종목. 시장이 급락하는데 상승하고 저점을 낮추지 않고 지켜주는 종목은 뭐예요? 저점 매수세. 누군가가 빠질 때마다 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더 이상 저점을 낮추지 않고 있는 거고, 결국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어떤 뉴스냐면은 골형성 촉진제 바이오베터가 경주마에서 효능을 입증했다. 그래서 경주마가 다 낳고 지금 치료가 다 됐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어요. 그 외에도 네오크레마가 상한가 갔는데 지난번 바닥권에서 이렇게 시그널 나오면서 급등하고 다음날 상승 음봉 나오고 또 급등했었죠. 그래서 이 바닥권 시그널 나와서 의미 있는 시그널 나왔다 소개해드리고 나서 이렇게 급등을 했었고, 상장 초기 고가에서 부딪히고 빠지고 부딪히고 빠졌는데 그 저점을 깨지 않았어요. 저점을 깨지 않고 유지가 되다가 거래량이 급감되고 매물을 소화하고 오늘 아침에 강보합으로 출발했는데 강보합 출발해서 횡보했습니다. 그러니까 강보합 출발해서 한 차례 상승 이후에 시장이 급락하면서 그 다음에 박스권 움직임이 나타났어요. 그런데 여기서 시그널 터지면서 급등하기 시작하더니 상한가를 그냥 상한가까지 다이렉트로 찍는 상한가 터치를 한 방에 하는 모습이 한 파동으로 바로 상한가 가는 모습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조정이 나왔는데 시장 급락하는 와중에도 이런 저점대를 깨지 않고 그리고 들어올리고 결국 상한가로 마감을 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프리바이오틱스 활용한 화장품 출시 계획을 발표했는데, 사실 화장품 출시한다고 상한가 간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뉴스 자체가 굉장히 대단한 뉴스가 아닙니다. 근데 이 매집 주체가, 여기서 들어온 매집 주체가 안 빠져나가고 빠질 때마다 오히려 사 모은 거죠. 그래서 매물을 다 소화한 상황에서 작은 뉴스에도 쉽게 급등을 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흐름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오늘 지소미아 종료를 이틀 앞두고 한일 2차 양자협의가 서로 평행선을 달렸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방산주가 또 오랜만에 움직였습니다. 방산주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빅텍이죠. 빅텍이 오랜만에 급등을 했고요. 거래 대금이 1360억 터졌습니다. 오랜만에 거래 대금 1000억 이상 터졌고 최근 6개월 내에 최대 거래량 터지면서 최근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 이평이 수렴됐었죠. 최근에 481선까지.
회색선 121선, 검정색선 241선, 장기평선, 주요 장기평선과 단기평선이 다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481선 분홍색 선에서 계속 저항받은 것을 볼 수가 있죠. 여러 차례 저항받았는데 오늘 돌파하면서, 어제도 저항받은 거죠. 근데 오늘 급 돌파하면서 급등을 했고, 문재인 대통령이 지소미아 일본의 태도가 바뀌지 않으면 지소미아 종료할 수밖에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방산주가 오늘 굉장히 셌고, 방산주가 약간 시장 역행하는 그런 특성이 있는 종목인데, 지난번 한 차례 급등했을 때 여기서 이제 부딪히고 빠졌습니다. 대략 3,950원에서 4,000원 언저리인데 그 자리를 한번 보러 갈 가능성이 지금 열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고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 장중 눌림에서 한번 단타 기회를 노려보는 전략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KT 서브마린 같은 경우는 이낙연 테마주로 그동안 강한 움직임을 보였었는데요. 오늘 KT 서브마린은 이낙연 테마 플러스 방산주로 급등을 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지난 고점을 일단 경신하는 모습이 나왔고, 종가상 지난 고점을 올라타는 흐름이 나오면서 강한 모습이 나왔는데, 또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저항 매물대가 있어요. 그래서 추격 매수는 위험하고요. 장중 눌림목이나 단타 기회는 한번 노려볼 수가 있겠죠. 그저께 큐로컴이 자회사 스마젠의 에이즈 백신 치료제 임상 이상 추진 소식 관련해서 상한가를 갔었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장중 아침에 급등이 있었고요. 그저께는 큐로컴 말고 다른 계열사들도 동반 급등을 했었는데 어제는 큐로컴만 움직임이 장중에 활발했었고, 오늘도 장중에 한 차례 상승이 나왔는데 결국 이 481선에서 윗꼬리 만들고 음봉으로 끝났습니다. 근데 바닥권에서 이제 의미 있는 수렴 돌파가 나오고 급등에 대한 조정이고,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빠진 부분도 있기 때문에 완전히 죽은 게 아니고 급등 이후에 조정, 반등, 조정이고, 또 다시 내일도 또는 모레, 내일이나 모레 단타 기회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어제 이제 시가 공략을 할 줄 알았다면 시가 부근에서 15% 가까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단타가 가능했고, 오늘도 아침에 조정이 나왔다가 저점에서 급등이 나왔어요. 저점 대비 한 20% 급등 나왔나요? 저점 대비 한 15% 이상 급등이 나왔고요. 그래서 어제 지지 자리에서 지킬 자리 지키고 매수세 수급 들어오는 거 보면서 공략했어도 5%, 10%, 최대 10%니까 한 5%, 7% 단타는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결국 큐로컴이 첫날 상한가 간 다음날, 그러니까 첫날 상한가 간 날 말고 어제 오늘 결국 윗꼬리를 길게 만들면서 뭐예요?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추격 매수한 사람에게는 큰 손실을 주고, 반대로 빠르게 단타 스킬을 갖고 원칙과 기준에 입각해서 매매한 사람은 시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효과적으로 단타 수익을 빠르게 챙기고 나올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반드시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단타로만 대응을 해야 되는데, 단타 기법, 원칙과 기준 기법을 익히고 나서 반복학습과 소액으로 연습을 하고 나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부분 꼭 명심하시고요. 루미마이크로가 2연속 상한가에서 오늘도 장중 상한가를 갔다가 풀렸는데 그래도 21%로 시가 위에서 종가가 형성됐습니다. 굉장히 강한 모습이고, 루미마이크로는 최대주주 변경 이슈로 급등을 했는데 그 최대주주가 사실상 비보존이 되는 그런 상황이고, 원래 이제 비보존이 장외 시장에서 급등을 이렇게 엄청나게 하면서 7,000원대에서 70,000원대까지, 그러면서 텔콘이 비보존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텔콘이 단기 100% 상승이 나왔었는데 최근에 조정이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도 보면은 마이너스 5%에서 플러스 7.87%, 이 장대양봉의 시가, 장대양봉 하단과 21선 자리에서 오늘 저점을 형성하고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보시면은 보세요. 아침에 살짝 눌렸는데 일봉상 21선 자리, 그 전에 장대양봉의 시가 자리 부근을 찍고 시가를 회복하는 모습이 나오고 저점 대비 약 15% 급등이 나왔습니다. 저점 기준으로 계산하면요. 그쵸? 그래서 그 안에서 지지받는 걸 확인하고 나서 시가를 회복하는 모습을 보고 나서 그리고 들어갔어도 5% 10% 단타는 충분히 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항상 일봉상 중요 맥점에서 지켜주는 움직임이 나오는 걸 보면서 들어가면 쉽게 단타가 나온다. 이 종목이 급등하고 위에서 좀 외봉 형태로 이렇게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죽더라도 반등을 했다가 죽고, 비보존 이슈가 아직 끝나지 않았죠. 12월 이벤트도 있고 비보존 관련해서 루미마이크로가 이렇게 세게 올라가고, 그러니까 결국 텔콘도 오늘 시장 급락하는 와중에 장중 급등이 한번 나오고, 전일 시가 부근이 전일 시가, 전전일 종가, 전전일 시가 부근이 단기 저항이 되면서 윗꼬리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텔콘RF제약 저희 팀에서 모두 다 같이 공략을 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요. 매매 내역을 보면은 일봉상 중요 자리를 지키는 것을 보면서 매수를 하고 전일 저항 자리에서 분할 청산하고 또 눌림에서 매수하고 또 분할 청산하고, 그 다음 매매는 이제 이 종목이 힘이 살아있나 없나를 보는 그냥 좀 관찰용 단타였고, 좀 밀리는 힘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그 이후로는 매매를 하지 않고 관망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봉상 중요 자리에서 지킬 자리 지키고 터닝하는 것을 보면서 분할 매수를 한다. 그리고 저항, 시장이 안 좋은 상황이니까 저항에서는 반드시 분할 청산을 하고요. 상승 조정, 상승, 상승 3파가 나오는 가운데 지지를 확인하고 다시 한번 매수해서 청산하는 모습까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본 김에 오늘 아까 설명드렸던 큐로컴 이 종목도 보면은 오늘 결국은 윗꼬리 긴 장대음봉으로 나와서 추격 매수한 사람, 어제 오늘 추격 매수한 사람에게는 큰 손실인데, 근데 이제 장중에 보면 이렇게 급등하다가 빠졌기 때문에 일봉상 지지 자리에서 또 분봉상 지지 자리에서 지키면서 급등했다 빠졌죠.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수익을 낼 수가 있단 말이죠. 저점 대비 거의 15% 가까이 상승이 있었고요. 매매 내역을 보면은 이 전일 종가를 회복하는 걸 보면서 분할 매수를 했고, 그리고 나서 분할 청산하고 또 눌릴 때 단타로 한번, 이게 한번 다시 상승했다 눌렸다 다시 한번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 봤는데 힘이 없어서 청산을 하고 나온 모습이죠. 네. 들어갔다 청산했다 들어갔다 청산했다. 결국에는 힘이 없는 모습을 보면서 여기서 다 청산을 하고 그 이후로는 매매를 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만 해도 기본적으로 여기서 여기까지 약 7%입니다. 5, 6% 이상의 평단으로 따져도 5, 6% 수익이 나왔는데, 아까 텔콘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뭐 그 외에도 뭐 루미마이크로나 셀리버리나 이런 종목들로 얼마든지 장중에 수익을 낼 수 있고 실제로 수익을 오늘 냈고요. 장이 안 좋았지만 2%나 코스닥이 급락했지만 손실 없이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도 시장 급락에 대해서 제가 경고를 해드렸는데 미리 시장 급락 가능성을 열어놓고 시장이 급락할지 안 할지 예단을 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시장이 자칫 잘못하면 단기 하락세가 세게 나올 수 있는 움직임이 어제 이미 포착이 됐고, 그래서 오늘 시장이 하락이 나올 때 그 와중에 시장이 하락할 때 어떻게 보면 단타가 더 쉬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완전히 이렇게 쭉쭉 이렇게 급락하는 장도 아니고요. 네.
살아있는 종목들 중에서 시장이 빠지면서 오히려 그 살아있는 종목으로 단기 매수세가 쏠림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살아있는 종목이 시장 때문에 밀렸다가도 급반등이 나오는 경우 많기 때문에 그럴 때 단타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시장이 빠지면서 옥석 가리기가 되고 수급이 살아있는 종목, 힘이 살아있는 종목들은 한 번쯤 장중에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을 감안한다면 오히려 단타 매매하기에는 좋을 수 있다. 근데 이제 직장인분들은 하기 어렵겠죠. 그리고 손이 너무 느리신 분들 하기 어려울 거고, 한참 이제 고민하다 매수하고 고민하다 매도하고 이러면은 이미 타이밍이 지나가고 난 후가 될 거기 때문에 반복학습과 충분한 소액, 한 주 열 주 소액 매매로 연습을 하신 다음에 단타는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라이브 방송으로 코스닥 조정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렸고 몇몇 종목 설명도 드렸습니다. 또 어제 저녁 6시, 7시쯤에 올린 영상에서도 코스닥 시장 간단히 설명드리고 관심 종목 영상을 올렸었고요. 하승훈 대박 주식 투자에는 지지와 저항, 매수급소 포착, 호가창 보는 법, 차트의 기본기, 캔들 거래량 이평선, 실시간 검색, 차트 화살표 신호 만들기 등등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비교적 초보자분들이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영상들이 비교적 잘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요. 반드시 영상 보시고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에도 라이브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저녁에 알림 설정 해 놓으시고요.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시장에 대한 이야기, 종목에 대한 이야기 들어보시고요. 시장이 오늘 급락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힘드신 것 같은데 힘내십시오. 시장이 지금 뭐 계속 급락하는 그런 장은 아닌 것 같으니까 조금 힘내시고 시장이 하락해도 상승하는 종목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하셔서 시장이 상승하든 하락하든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실력을 키우시면 됩니다. 지금 손해가 있는 분들도 공부하시면 나중에 그 이상 다 찾아오실 수 있으니까 희망을 잃지 마시고 조급함을 버리고 공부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추격 매수 조심하시고요. 주도주 눌림목 매수로 안정적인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남겨주십시오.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하트 드리면서 수익의 기운, 대박의 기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리고 행복과 수익을 빕니다.